육백칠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 제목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 천구백사십팔 년 초판 완역본. 저자 데일 카네기. 출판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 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걱정 해결.
책 소개. 인간관계론과 짝을 이루는 데일 카네기 최고의 역작. 걱정이 내 인생을 망치기 전에 반드시 읽어야 할 책. 워런 버핏이 직접 적용한 걱정 없는 인생의 핵심 원리. 세계 최초의 걱정 극복 실험실에서 탄생한 마법의 공식 수록. 현대지성에서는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가 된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에 이어 저자의 또 다른 역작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을 펴냈다. 이 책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천구백사십팔 년 초판의 십 부까지 고스란히 담은 오리지널 초판 완역본이다. 벼락을 맞아도 끄떡없고 숱한 폭풍우를 꿋꿋이 견뎌낸 아름드리 고목이 사람의 손가락 마디만 한 딱정벌레의 공격을 받아 맥없이 쓰러진다.
사자도 함부로 덤비지 못할 만큼 전투력이 강한 코끼리가 꿀벌의 가느다란 침에 속수무책으로 당한다. 우리 인생도 다르지 않다. 개미구멍 하나가 큰 제방 둑을 무너뜨린다. 라는 속담처럼 사소한 걱정에 쉽게 마음을 내주어 인생을 망치는 사람이 수두룩하다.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덜어주지 않고 도리어 오늘 살아갈 힘을 앗아가기에 걱정이 인생을 좀먹도록 내버려둔다면 언젠가 큰 대가를 치르게 된다. 베스트셀러 인간관계론 저자인 데일 카네기는 성인들에게 화술과 인간관계를 가르치는 동안 걱정이 모든 인생 문제의 주원인이자 자기관리의 핵심 요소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걱정을 멈추고 새로운 인생을 사는 법을 교육하기로 마음먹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다. 교과서로 삼기에 적합한 책을 찾을 수 없었던 것이다. 결국 직접 쓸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또 한 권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다.
그는 동서고금의 온갖 자료를 샅샅이 훑으면서 각 분야의 전문가에게 조언을 들었다. 뿐만 아니라 백칠십여 개 도시에서 열린 강좌를 걱정 극복 실험실로 삼아 수많은 사례를 수집하고 분석한 끝에 마법의 공식을 도출했다. 준비 기간 포함 칠 년에 걸쳐 집필한 이 책에는 걱정을 떨쳐내게 해줄 모든 지혜가 간결하고도 명확하게 담겨있다. 또한 각계각층의 명사들 및 평범한 이웃들의 생생한 사례와 함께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했다. 모두 그가 활동하던 이십 세기 초부터 한 세기에 걸쳐 효과가 입증된 방법들이다. 걱정 없이 살게 해줄 가장 적실하고 효과적인 실행법을 수록한 이 책은 카네기의 또 다른 역작 인간관계론과 함께 자기계발서의 원전으로 손꼽힌다. 지금의 나를 넘어보다 행복한 인생을 꿈꾼다면 핵심을 콕콕 집어 전달하면서 무기력한 일상을 깨우고 변화의 길로 이끄는 카네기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보자.
책에서 얻은 내용. 성인들이 품고 있는 커다란 문제 중 하나가 걱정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내 수업의 수강생은 대부분 경영자, 세일즈맨, 엔지니어, 회계사 등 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었고 전문직을 비롯해 그 밖의 직업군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여럿 있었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고민거리를 안고 있었다. 여성 기업가들이나 가정주부들 역시 해결하지 못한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다. 따라서 걱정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교과서가 절실했다. 나는 적합한 책을 찾고자 다섯 번가와 마흔두 번가의 교차점에 있는 뉴욕 공립도서관을 찾았다. 하지만 걱정에 대한 책은 겨우 스물두 권뿐이었다. 반면 제목에 벌레가 들어간 책은 백팔십구 권이나 있었다. 벌레에 대한 책이 걱정에 대한 책보다 거의 아홉 배나 많다니 참 놀랍지 않은가. 걱정은 인간이 직면한 큰 문제이기에 당연히 고등학교나 대학교에서 걱정을 없애는 법을 가르칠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이 나라의 어느 학교에도 그런 과정 혹은 그런 강의가 없었다. 데이비드 시버리 데이비드 시베리가 성공적으로 걱정하는 방법 How to Worry Successfully에서 책벌레에게 발레를 시켰을 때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경험의 압박을 대비하지 못한 상태로 성인이 된다 라고 했는데 그의 말에 공감이 간다. 병원 침상의 절반 이상을 정신적 정서적 문제가 있는 환자들이 채우고 있으니 말이다.
나는 도서관 서가에 한가롭게 놓여있던 걱정에 대한 책 스물두 권을 모두 읽어보았다. 그 외에도 구할 수 있는 책은 모조리 구입했다. 하지만 성인을 위한 교육 과정에서 교과서로 쓸 만한 책은 단 한 권도 없었다. 결국 내가 직접 쓰겠다고 마음먹었고 그렇게 해서 이 책이 나왔다. 칠 년 전부터 이 책의 집필 준비를 시작했다. 먼저 과거와 오늘날의 철학자들이 걱정에 대해 쓴 글을 읽었다. 뿐만 아니라 공자에서 처칠에 이르는 수백 권의 전기도 섭렵했다. 잭 뎀프시, 오마 브래들리, 마크 클라크, 헨리 포드, 엘리너 루스벨트, 도로시 딕스와 같은 각계각층의 명사들도 인터뷰했다. 물론 이는 시작에 지나지 않았다. 인터뷰나 독서보다 훨씬 중요한 일도 했다. 나는 오 년 동안 걱정 극복 실험실에서 일했다. 바로 성인 대상의 내 수업 시간이다. 내가 아는 한 이런 목적을 위해 만든 세계 최초의 실험실이다. 우리는 학생들에게 걱정을 극복하는 방법을 몇 가지 제시하고 이를 자신의 삶에 적용해본 다음 결과를 수업 시간에 발표해달라고 요청했다. 몇몇 학생들은 자신이 전에 사용했던 방법을 나누었다.
이 과정을 통해 나는 세상 누구보다 많은 걱정 극복법을 들었다고 자부한다. 미국과 캐나다의 백칠십여 도시에서 열린 수업을 통해 선정된 수백 가지 사례도 접했다. 그러므로 이 책은 대학이라는 상아탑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걱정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한 학문적 설교도 아니다. 수천 명의 성인이 어떻게 걱정을 극복했는지 간결하고도 박진감 넘치게 기록한 결과물이다. 저자로서 한 가지는 분명하게 자부할 수 있다. 이 책은 구체적이고 믿을 만하다.
이 책을 잘 활용하기 위한 아홉 가지 제안. 일.
걱정 극복법을 내 것으로 만들겠다는 깊고도 절실한 욕망을 가지라. 이. 한 장을 적어도 두 번 읽고 나서 다음 장으로 넘어가라. 삼. 가능한 한 자주 읽기를 멈추고 각각의 제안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자문해보라. 사. 중요한 아이디어에는 밑줄을 치라. 오. 달마다 이 책을 다시 읽으라. 육. 기회가 있을 때마다 책에서 배운 원리를 실천하라. 이 책이 일상에서 마주하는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와주는 실용적인 핸드북이라고 여기라. 칠. 당신이 규칙을 위반할 때마다 그 사실을 일깨우는 친구에게 일 달러를 주는 식으로 배움을 재미있는 놀이처럼 만들라. 팔. 매주 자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점검하라. 어떤 실수를 저질렀고 무엇이 개선되었으며 삶에 유용한 교훈을 충분히 얻었는지 자문해보라. 구. 일상에서 언제 어떻게 이 책의 원리를 적용했는지 책의 마지막 부분에 계속 기록하라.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답을 적어보라. 일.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현재에서 살아가기를 미루고 있지는 않은가? 눈으로 볼 수도 없을 만큼 먼 곳에 있는 마법의 장미 정원을 고대하는 것은 아닌가? 이. 과거에 일어난 일, 이미 끝나버린 일에 대한 후회 때문에 현재를 억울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삼. 아침에 일어나면서 오늘을 붙잡고 스물네 시간을 최대한 이용하리라 결심하는가? 사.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간다면 더 많은 것을 얻게 될까? 오. 언제부터 실행에 옮길 수 있을까? 다음 주, 내일? 아니면 오늘?
걱정에 대해 알아야 할 기본 지식. 일. 걱정을 없애고 싶다면 윌리엄 오슬러 경의 말대로 행하라. 오늘의 충실한 삶을 살라. 미래에 대해서 조바심을 내지 말라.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 주어진 그 하루를 충실하게 살면 된다. 이. 큰 문제에 부딪혀 궁지에 몰리면 윌리스 캐리어가 고안해낸 마법의 공식을 사용하라. 일 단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이 무엇인지 자문해보라. 이 단계, 어쩔 수 없다면 최악의 상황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하라. 삼 단계, 침착한 자세로 이미 받아들이겠다고 마음먹은 최악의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라. 삼. 걱정이 건강에 미치는 엄청난 영향을 기억하라. 걱정과 싸우는 법을 모르는 기업인은 일찍 죽기 마련이다.
걱정을 분석하는 기본 기술. 일. 사실을 파악하라. 컬럼비아 대학교의 호크스 학장의 말을 기억하라. 세상 걱정의 절반은 결정을 내리는데 기초가 될 만한 지식이 부족한 상태에서 결정하려고 하기 때문에 생긴다. 이. 모든 사실을 신중하게 검토한 뒤 결정을 내리라. 삼. 일단 결정을 내리면 실천에 옮기라. 실천에 집중하고 결과에 대한 걱정은 떨쳐버리라. 사. 당신이나 당신의 동료가 어떤 문제로 걱정하고 있다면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을 글로 적어보라. 일. 무엇이 문제인가? 이 문제의 원인은 무엇인가? 삼. 문제를 해결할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사. 가장 적절한 해결책은 무엇인가?
걱정이 나를 망치기 전에 걱정하는 습관을 없애는 법. 일. 늘 바쁘게 살면서 걱정을 몰아내라. 걱정하는 습관을 고치는 최고의 치료법은 부지런히 활동하는 것이다. 이.
하찮은 일에 호들갑을 떨지 말라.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사소한 일들 때문에 행복을 망치지 말라. 삼. 걱정을 몰아내기 위해 평균의 법칙을 활용하라. 스스로 자문해보라. 이 일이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은 얼마나 되는가? 사. 피할 수 없다면 받아들이라. 당신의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상황이라면 스스로 이렇게 말하라. 이미 그러니 어쩔 수 없다. 오. 걱정의 손절매 주문을 걸라. 어느 정도까지 걱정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판단하고 그 이상은 걱정하지 말라. 육. 과거에 연연하지 말라. 톱밥을 다시 켜지 말라.
평화와 행복을 부르는 일곱 가지 자세. 일. 평화, 용기, 건강, 희망에 대한 생각으로 머리를 가득 채우라. 우리 생각이 우리 삶을 만든다. 이. 절대로 적에게 앙갚음하려 들지 말라. 적을 해치기보다 자신이 훨씬 더 많이 다친다. 아이젠하워 장군처럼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에 대해 생각하느라 단 일 분도 낭비하지 말라. 삼 일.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 쓰지 말고 오히려 당연하게 받아들이라. 예수가 한센병 환자 열 명을 고쳤지만 그 중에 단 한 명만 감사하다고 인사했음을 기억하라. 우리가 예수보다 더 감사를 받아야 할 이유라도 있는가? 삼 이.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감사를 바라지 말고 주는 기쁨을 얻기 위해 베푸는 것임을 기억하라. 삼 삼. 감사란 길러지는 것임을 기억하라. 아이들이 감사하는 사람으로 자라길 원한다면 그렇게 가르쳐야 한다. 사. 내가 가진 문제가 아니라 받은 복을 헤아려 보라. 오. 다른 사람을 모방하지 말라. 나를 찾고 내 모습대로 살라. 부러움은 무지에서 나오고 모방은 자살행위임을 기억하라. 육. 운명이 레몬을 건네면 그것을 레모네이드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라. 칠. 다른 사람에게 작은 행복을 주려고 노력함으로써 자신의 불행을 잊으라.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자신에게 가장 좋은 일을 하는 것이다.
비판을 받아도 걱정하지 않는 법. 일. 부당한 비판은 칭찬의 다른 모습이다. 그것은 누군가 당신을 부러워하며 질투한다는 뜻이다. 죽은 개를 걷어차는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한 후 우산을 들어 비판이라는 빗줄기에 몸이 젖지 않도록 하라. 삼. 자신이 저지른 어리석은 짓을 기록하고 스스로를 비판하라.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므로 공정하고 유익하며 건설적인 비판을 요청하라.
피로와 걱정을 예방하고 활력과 의욕을 높이는 여섯 가지 방법. 일. 피곤해지기 전에 쉬라. 이. 긴장을 풀고 일하는 법을 배우라. 삼. 가정주부라면 집에서 편히 쉬며 건강을 돌보고 외모를 가꾸라. 사. 네 가지 좋은 업무 습관을 적용하라. 일. 당장 처리할 문제와 관계없는 서류는 전부 책상에서 치우라. 이 중요한 순서대로 일을 처리하라. 삼. 문제에 직면했을 때 의사결정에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다면 미루지 말고 그 자리에서 문제를 해결하라. 사. 조직하고 위임하고 관리하는 법을 익히라. 오. 걱정과 피로를 예방하려면 열정적으로 일하라.
육. 수면 부족으로 죽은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불면증이 아니라 불면증에 대한 걱정이 사람을 해친다.
돈 걱정을 줄이는 열한 가지 규칙. 일. 사실을 기록한다. 이. 자신의 필요에 맞게 예산을 짠다. 삼. 현명하게 소비하는 법을 배운다. 사. 소득이 늘어났다고 해서 두통까지 늘지 않도록 주의한다. 오. 대출을 대비해서 신용을 쌓는다. 육. 질병, 화재, 긴급 상황에 대비해 보험을 든다. 칠. 생명보험금이 아내에게 현금으로 지급되지 않도록 한다. 팔. 자녀가 돈에 대해 책임감을 갖도록 가르친다. 구. 필요하다면 요리를 해서 가외돈을 번다. 십. 도박은 절대로 하지 않는다. 십일. 재정 상태를 좀처럼 개선할 수 없다고 해서 자신을 학대하거나 억울해하지 않는다.
나는 이렇게 걱정을 극복했다로 영감을 준 이야기. 한 번에 하나씩. 존 호머 밀러. 너 자신을 보라 저자. 이미 오래전에 나는 아무리 도망치려 애써봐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걱정을 몰아내는 유일한 방법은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뿐임을 깨달았다. 걱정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세월이 흐르면서 걱정의 대부분은 시간만 지나면 저절로 해결되는 것을 경험했다. 사실 나는 한 주 전에 걱정하던 문제도 기억하기 힘든 적이 많았다. 그래서 한 주가 지날 때까지는 어떤 문제 때문에 안달복달하지 않겠다는 규칙을 만들었다. 물론 일주일 동안 완전히 잊어버리고 살 수 없는 문제도 있다. 하지만 마음이 온통 그 문제로 가득 차 있지 않은 이상 칠 일 정도가 지나면 문제가 이미 해결되거나 마음가짐이 바뀌어 더 이상 골머리를 앓지 않게 된다.
나는 윌리엄 오슬러 경의 철학에 많은 도움을 받았다. 그는 위대한 의사였을 뿐 아니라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삶의 기술에도 통달했다. 내 걱정을 몰아내는데 큰 도움을 주었던 그의 말을 소개한다. 그를 기념하는 만찬에서 한 이야기다. 제가 보잘것없는 성공이나마 거두게 된 것은 하루의 일을 정하고 최선을 다해 그 일을 한 뒤 뒷일은 어떻게 되든 개의치 않았던 덕분입니다. 문제를 처리할 때 나는 아버지가 들려주신 말을 좌우명으로 삼고 있다. 펜실베이니아의 사냥클럽 문간에는 세 장이 걸려있는데 그 속에 앵무새가 살고 있다. 클럽 회원이 문간을 스쳐 지나갈 때마다 앵무새는 유일하게 알고 있는 말을 되풀이했다. 하나씩, 여러분, 하나씩. 아버지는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도록 가르쳐 주셨다. 급박하게 처리해야 할 일과 끝없이 이어지는 업무 중에도 내가 침착성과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 번에 하나씩 문제를 처리하라는 바로 그 말 덕분이었다. 하나씩, 여러분, 하나씩. 우리는 걱정을 정복하는 기본 원칙 하나를 다시 한번 만났다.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가라. 일부 한 장을 다시 읽어보라.
나는 이렇게 걱정을 극복했다로 영감을 준 이야기. 노동이라는 이름의 약. 페렌츠 몰나르. 헝가리의 저명한 극작가. 일이야말로 최고의 중독이다. 정확히 오십 년 전 아버지는 내가 금과옥조로 삼은 이 말씀을 해주셨다.
아버지는 의사였고 나는 부다페스트 대학 법학과에 막 들어간 참이었다. 나는 한 과목에서 낙제를 했다. 너무나 부끄러웠던 나는 패배자들의 가장 친한 친구인 술이 주는 위로에 빠졌다. 언제나 살구 브랜디를 손에 들고 있었다. 어느 날 예기치 않게 아버지가 찾아오셨다. 훌륭한 의사인 아버지는 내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금세 알아차리셨다. 나는 왜 현실에서 도피했는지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 아버지는 바로 그 자리에서 효과적인 처방을 내리셨다. 알코올, 수면제, 약물은 문제에서 벗어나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슬픔을 치유해주는 약은 단 하나뿐이다. 그 무엇보다 효능이 탁월한 그 약의 이름은 바로 노동이었다. 아버지 말씀이 옳았다. 아무리 힘든 일도 언젠가는 익숙해지기 마련이다. 일은 마약의 속성을 하나도 빠짐없이 갖고 있다. 곧 습관성이 된다. 일단 습관이 형성되면 거기에서 벗어나기란 사실상 불가능하다. 나도 오십 년 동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저자 소개. 저자 데일 카네기.
자기개발 분야의 선구자로 손꼽히는 데일 카네기는 천팔백팔십팔 년 미국 미주리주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다. 꼭두새벽부터 농사일을 도와야 하는 환경에서도 배움에 대한 열정을 품고 꿈을 향해 정진했다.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를 즐겼으며 학교 토론팀에서 활발하게 활동했다. 워런스버그 주립사범대학을 졸업한 뒤에는 교사, 세일즈맨 등 사람을 대하는 여러 직업을 거쳤다. 세일즈맨을 그만둔 뒤 한동안 생활고를 겪기도 했으나 천구백십이 년부터 와이엠씨에이에서 대화법 및 대중연설을 가르치며 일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때까지 성인들을 대상으로 인간관계를 교육하는 프로그램은 전무했다. 사람들은 풍성한 사례와 더불어 당장이라도 적용할 수 있을 만큼 실용적인 원칙을 제시한 그의 강의에 열광했다. 뿐만 아니라 그의 수업 시간은 많은 사람이 본인의 경험과 노하우를 나누는 장이 되었다. 그는 이를 바탕으로 카네기 연구소를 설립해 자기개발 분야에서 기념비적인 업적을 남겼다. 처세, 자기관리, 화술, 리더십 등에 대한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을 성공으로 이끌고 있다.
카네기의 책은 핵심을 찌르는 원칙과 구체적인 실행법으로 정평이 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자기관리론은 인간관계론과 함께 불후의 고전이요 자기계발서의 바이블로 손꼽힌다. 만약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그어가며 읽는다면 완독했을 때 깨끗한 면을 찾기란 쉽지 않을 것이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